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아멘. 피언약의 그리스도로 인해 모든 저주와 재앙이 넘어가는 은혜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아멘. 구원의 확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구원받지 못한 상태란 다시말해 불신자 상태를 말합니다. 육신은 살아있으나 마귀에게 잡혀 영은 죽은 상태입니다. 즉 마귀에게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표현하면 마귀에게 지배받는 상태입니다. 죽음 후 지옥에 가는 내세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후손에게도 이와 같이 똑같은 문제가 옵니다. 구원이란 무엇인가요? 과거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원죄, 자범죄, 조상의 죄 문제, 그리고 저주와 재앙이 해결됩니다. 현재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사단, 마귀, 귀신의 종노릇하던 우상 섬기고 미신을 믿던 저주의 운명이 해결됩니다. 그래서 마음의 평안함을 얻을 수 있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응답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미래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죽음 후 천국에 가는 소망을 갖게 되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며 삽니다. 구원의 확신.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되나요? 마귀가 구원의 확신 없는 자들을 쫓아다니면서 공격합니다. 구원의 확신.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확신 다섯 가지. 구원의 확신, 인도의 확신, 승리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사죄의 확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성령 인도 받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모든 것에 응답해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이제 남은 삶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 누리며 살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